여기 청와대하고 그 통일분지, 역적분지, 분열분지 하는 그 저놈들이 노는 꼴이 하도 열받아가지고요. 내 소리 그냥 있으면 확 불 지르기 싶은 생각이 불끈 불끈 나서요. 좀 3, 4일 저기 좀 시골에 가서 전화기 끄고 좀 있다가 왔거든요. 그래서 서울에 올라와 보니까 우리 이 정부, 문재인 정부를, 예? 50% 이상 지금 60% 지지한다는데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그 시건방지면 말이야. 그게 우리 여성부 장관이요. 여성인지 여성인지 아닌 게, 예? 그게 몇 마디, 예? 꼭기요 하니까 여기 해친 것은 바다닥 돼갖고요. 예? 이 문재인이 노는 꼴을 보세요. 김연철을 비롯해 국방장까지. 이게 나란가? 제가 이거 여석죄를 걸러가거든요. 문재인이랑. 우리 보내는 대북전단을 쓰레기라고 했는데 진짜 용이 된 대한민국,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역사, 문화사회 발전 역사를 수록한 책입니다. 차피대장님 쓰신 책인데 1964년에 1억 불을 수출한 나라가 2014년에 6천억 불을 수출했습니다. 세계 6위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이 대한민국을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거짓과 위선에 속아 살고 있는 북한 동포들에게 소개해서 알려주는데 이걸 쓰레기랍니다. 이 정권이. 이 자들이 조국은 어디냐? 이게 쓰레기인가? 여기 대북 전단은요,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형님을 살해한 악마 인간백정 김정은. 이 사실 아닙니까? 쿠알라룸푸르에서. 그리고 김정일하고 김정은이 백두 혈통이라고 했는데 어머니 고영희는 일본에서 나서 자랐어요. 후지산 혈통이지 무슨 백두 혈통이야? 백두산이 일본에 있나? 있는 사실 그대로 팩트로. 어? 아니 김정남이가 글쎄 장성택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으로 뭔가 해를 끼치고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 싸갈겠다. 그건 저도 조금 좀 무슨 뭐 야만이지만은 아무런 정치적인 그런 파워도 없고, 예? 이 형을 같은 백두 혈통을 김정남이를 쿠알라룸푸르에서 VS에 죽여서 전 세계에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 2천만 인민만 모릅니다. 이것도 팩트 아닙니까? 또 김정은을 고발합니다. 신고합니다. 김정은이 10대 제약을 담아서 2천만 북한 인민에게 보내는 건데 여기에 마지막에 무권리한 북조선 인민을 보위하십시오. 반인민 범죄자 김정은을 속히 체포하십시오. 어디가 소송했냐면은 북조선 국가보위부, 보위사령부, 인민보안선 전체 동지들하고 이 야만적인 김씨왕조 수령 독재가 70여 년을 우리 2천만 국민, 북한 인민을 수령의 노예로 인간이 모든 권리를 백지 도둑질한 이런 자 앞에 가서 바리바리 기어가지고 아니 어디 국수 만드는 그 아줌마한테서도 그 모욕적인 소리 들으면서도 구걸스럽게 우리 국민의 자존심에 불을 지르지 않냐 이게. 우리 대한민국 주권국가가 맞습니까?
박 대표님, 이제 충분히 말씀하신 것 같고, 그래서 신당을 만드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고쳐 쓰는 게 좋겠습니까?
거쳐서 우리 탈북자들은요, 이름이 장명이 좋아야 돼. 일단은 미래통합당, 이 당이라는 건 정치 뭐 이념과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뭉친 정치 이념 집단인데 무슨 미래통합당? 우리 탈북자들은 가급분열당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당 갖고는 안 되니까 신당 창당하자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는 그 문재인 정권이 우리 사실과 진실이 악마의 편에 서서 아무리 막으려 해도 김정은 수령 독재가 계속 지속돼서 2천만 국민을 폭압이 계속되는 한 우리 탈북자들이 자유편지는 계속 더 많이 더 자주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날아갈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멀리서 일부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주최 측으로부터 시간 배정을 통보를 받았는데,